이천이십삼 년 이월 십육일 큐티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 일 절로 십이 절입니다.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이 와서 예수를 시험하여 하늘로부터 오는 표적 보이기를 청하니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저녁에 하늘이 붉으면 날이 좋겠다 하고 아침에 하늘이 붉고 흐리면 오늘은 날이 굳겠다 하나니 너희가 날씨는 분별할 줄 알면서 시대의 표적은 분별할 수 없느냐. 악하고 음란한 세대가 표적을 구하나 요나의 표적밖에는 보여줄 표적이 없느니라 하시고 그들을 떠나가시니라. 제자들이 건너편으로 갈새 떡 가져가기를 잊었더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삼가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의 누룩을 주의하라 하시니 제자들이 서로 의논하여 이르되 우리가 떡을 가져오지 아니하였도다 하거늘 예수께서 아시고 이르시되 믿음이 작은 자들아 어찌 떡이 없으므로 서로 논의하느냐. 너희가 아직도 깨닫지 못하느냐. 떡 다섯 개로 오천 명을 먹이고 주운 것이 몇 바구니며 떡 일곱 개로 사천 명을 먹이고 주운 것이 몇 광주리였는지를 기억하지 못하느냐. 어찌하여 내 말한 것이 떡에 관함이 아닌 줄을 깨닫지 못하느냐. 오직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의 누룩을 주의하라 하시니 그제서야 제자들이 떡의 누룩이 아니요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의 교훈을 삼가라고 말씀하신 줄을 깨달으니라. 아멘. 지금까지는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이 예수님을 시험하였다면 이번에는 사두개인들도 합세를 합니다. 사두개인들은 사독 제사장의 후손들이라고 스스로 일컫는 자들이죠. 공식적인 종교 권력은 이 사두개인들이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전의 이권과도 깊게 관련되어 있었고요. 부활과 같은 입장에서는 바리새인과 달랐지만 그들이 생각하기에 위험한 인물인 예수를 경계하고 제거하는 일에는 한마음이 되었습니다. 바리새인들은 종교 재판을 할 수 있는 사람들이 아니었고 그것은 주로 종교 권력을 가지고 있었던 사두개인들의 일이었기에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을 죽이기 위해 사두개인들을 끌어들인 것이죠.
그들이 시험한 것은 하늘로부터 오는 표적입니다. 이것 어디선가 한번 들어본 적이 있는 것 같죠? 예, 십이 장에서 비슷한 요구를 한 적이 있습니다. 그때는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표적을 보여달라고 했죠. 그때 예수님은 이렇게 대답하셨습니다. 악하고 음란한 세대가 표적을 구하나 선지자 요나의 표적밖에는 보일 표적이 없느니라. 그렇다면 이번에는 어떤 대답을 하실까요? 똑같은 대답을 하십니다. 사 절을 볼까요? 악하고 음란한 세대가 표적을 구하나 요나의 표적밖에는 보여줄 표적이 없느니라. 바리새인들과 사두개인들은 하늘로부터 오는 표적을 구하며 뭔가 대단한 이적을 보여주기를 기대했겠지만 십이 장에서와 마찬가지로 예수님은 이 말씀을 하시고는 아무 표적도 보여주시지 않으셨습니다. 왜 그러셨을까요? 바로 앞에서 예수님은 오병이어의 기적도 베푸셨고 칠병이어의 기적도 베푸셨습니다. 또한 병자들의 집단 치유의 일도 하셨죠. 예수님이 하시고자 하시면 얼마든지 그들을 놀라게 하실 수도 있으셨으며 그들의 입을 막으실 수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렇게 하지 않으셨죠. 왜 그러셨을까요? 그것은 바로 예수님이 기적을 일으키시는 조건이 하나도 없었기 때문이죠. 예수님이 이적을 베푸셨던 조건은 두 가지였습니다. 하나는 불쌍히 여기심이었고 또 하나는 그들의 믿음이었죠. 그 어떤 경우라도 예수님은 그 마음에 불쌍히 여기시는 마음이 없이는 이적을 행하지 아니하셨으며 그들에게서 믿음이 발견되지 않고서는 또한 기적을 베푸시지 않으셨습니다. 그렇다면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은 어떤가요? 그들에게는 이 두 가지 모두가 없었죠. 그들은 예수님 앞에 불쌍히 여김을 받을 만한 요소가 전혀 없습니다. 그들은 오히려 교만했죠. 그리고 더 중요한 믿음도 없었습니다. 예수님은 반드시 믿음을 확인하시고 간구를 들어주셨는데 그들은 믿음이 아니라 오히려 의심만을 주님께 보일 뿐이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당연히 그들의 요구를 거절하실 수밖에 없었죠.
이것으로 우리가 알게 되는 것이 있죠. 우리는 주님께 불쌍히 여김을 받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기도할 때, 간구할 때 언제나 이 마음으로 가야 합니다. 주여, 저를 불쌍히 여기소서. 주님은 우리가 잘나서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는 것이 아닙니다. 주님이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셔야 할 만큼 우리는 의롭지도 못하죠. 그러니 우리는 그저 겸손하게 엎드려 불쌍히 여기심만 받아야 합니다. 우리의 절박함이 얼마나 큰 것인지 주님께 보여야 합니다. 그리고 그 절박함은 반드시 믿음으로 나타나게 되어 있죠. 우리의 이 불쌍한 처지를 바꾸어 주실 분은 오직 주님밖에 없다는 주님 한 분에 대한 절대적인 믿음이 있어야 합니다. 바로 이 두 가지가 기도 응답의 조건이죠. 주님은 기적을 낭비하시는 분이 아닙니다. 불쌍히 여기시는 주님의 마음과 우리의 믿음이 합해져야 기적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요나의 표적에 대해서는 십이 장에서 이미 묵상하였는데요. 요컨대 요나가 사흘 동안 물고기 뱃속에 들어갔다가 토해져서 니느웨에 회개를 선포했을 때에 구원이 이르렀던 것과 같이 예수님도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으로 사흘 동안 무덤 속에 갇히는 일이 있을 텐데 그것이 표적이 되어 회개해야 한다는 것을 말씀하셨었죠. 그런데 오늘은 그 요나의 표적 이야기를 하시기 전에 추가된 말씀이 있습니다. 이 절과 삼 절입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저녁에 하늘이 붉으면 날이 좋겠다 하고 아침에 하늘이 붉고 흐리면 오늘은 날이 굳겠다 하나니 너희가 날씨는 분별할 줄 알면서 시대의 표적은 분별할 수 없느냐. 이것은 상식적으로 사람들이 알고 있는 표적입니다. 표적이라는 것은 사인을 말하죠. 일종의 징조입니다. 이런 일이 있으면 그 다음에는 반드시 무슨 일이 일어난다는 공식과 같은 것이죠. 어른들의 몸이 쑤시기 시작하면 비가 올 것이라고 예상하는 것과 같은 것입니다. 그들은 표적을 요구하고 있지만 사실 예수님은 지금까지 계속해서 표적을 보여주고 계셨죠. 예수님이 일으키신 기적은 사실 기적이라기보다는 표적이었습니다.
방금 전 일으키셨던 집단 치유의 사건은 우리 모두의 연약함을 담당하시기 위해 오실 것이라는 이사야의 메시아 예언 안에 있는 사건이었습니다. 사람들은 그 일들을 보고 예수님이 이사야가 예언한 그 메시아라는 사실을 알아채야 했습니다. 집단 치유의 사건은 표적이었던 것이죠. 또한 오병이어의 기적과 같은 일을 경험한 그들은 당신의 백성을 먹이시기 위해서 하늘에서 만나를 내려주신 하나님을 떠올려야 했습니다. 예수님이 일으키신 모든 기적들은 사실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드러내는 표적, 즉 사인이었던 것이죠. 그리고 결정적으로 사흘 동안 요나가 물고기 뱃속에 들어갔다가 나오는 것과 같은 그런 일이 예수님께도 일어난다면 그들은 이것을 가장 확실한 표적으로 받아들여야 할 것입니다. 이 말씀은 예수님의 최종적인 경고와 같은 말씀이죠. 그러나 아마도 그들은 이 말씀도 깨닫지 못했을 것입니다. 십자가와 부활의 소식을 그들이 들었을 때라도 그들이 깨닫고 돌아온다면 다행일 것이고요. 예수님은 이 최종적인 경고를 하시고 그들을 떠나가셨습니다. 예수님은 마가단을 떠나 배를 타고 건너편으로 가십니다. 그 배 안에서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시죠. 삼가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의 누룩을 주의하라. 처음에 제자들은 누룩 이야기만을 듣고 넘겨짚으면서 예수님이 그들이 떡을 챙겨오지 않은 것에 대해서 말씀하시는 줄 알았습니다. 그러자 예수님은 다시 그들에게 말씀하시죠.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의 누룩을 주의하라 말씀하십니다. 누룩에 관한 이야기는 십삼 장에서 한번 비유로 하신 적이 있죠. 천국은 마치 여자가 가루 서말 속에 갖다 넣어 전부 부풀게 한 누룩과 같으니라. 여기서 누룩은 긍정적인 의미로 쓰였죠. 천국 복음이 누룩처럼 순식간에 퍼져가는 모습을 그려 보이셨습니다. 그러나 복음도 영향력이 있는 것처럼 악한 것들도 또한 영향력을 가지고 있다는 사실을 알아야 하죠.
그렇다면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의 누룩은 무엇일까요? 다름이 아니라 예수님을 받아들이지 않는 불신의 누룩이죠. 아무리 예수님이 표적을 보여주셔도 당신이 어떤 분이신지를 끊임없이 드러내셨어도 그들은 예수님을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아마 엘리야처럼 하늘에서 불이 내려오는 표적을 보이셨어도 그들은 예수님을 받아들이지 않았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들이 예수님을 받아들이면 그들이 잃어야 할 것들이 너무 많았기 때문이죠. 그들은 자신들의 지위, 권세에 취해 이 땅에 나라가 주는 행복 때문에 하나님의 나라를 받아들일 수 없었죠. 그래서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이며. 그들은 너무 많은 것을 가지고 있어 천국을 소유하지 못할 것이지만 아무것도 가진 것이 없는 사람들은 천국을 받아들이는 사람들이기에 복되다는 말씀입니다. 세상 맛에 취하면 하나님의 나라를 받아들일 수 없습니다. 이 세상을 사랑하는 영향력은 걷잡을 수 없죠. 세상의 유혹은 너무 달콤하고 그 누룩에 감염되기 시작하면 막을 수가 없습니다. 중독과 같이 퍼지죠. 많은 누룩도 필요 없습니다. 매우 적은 양의 누룩으로도 얼마든지 우리의 삶을 감염시킬 수 있으니까요. 그래서 성경은 말합니다. 이 세상이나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하지 말라. 누구든지 세상을 사랑하면 아버지의 사랑이 그 안에 있지 아니하니 이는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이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이니 다 아버지께로부터 온 것이 아니요 세상으로부터 온 것이라. 우리도 세상을 사랑하는 마음이 바리새인과 사두개인처럼 많으면 주님께 대한 믿음을 가질 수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매일 버려야 하는 삶을 살아야 하는 것이죠. 매일 회개의 삶을 살아야 합니다. 매일 죽어야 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내가 죽으면 내 몸에 기생하려고 했던 악한 누룩도 죽으니까 더 이상 그것이 나에게서 왕노릇을 하지 못하게 되죠. 그러므로 우리는 세상의 교훈을 따르지 않도록 매우 조심해야 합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나의 자아를 죽이고 세상 욕심을 죽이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그렇다면 나는 어떤 누룩을 가지고 있나요? 천국의 누룩인가요? 아니면 세상의 누룩인가요? 주님 감사합니다. 저를 불쌍히 여기셔서 구원해 주심을 감사합니다. 계속해서 주님의 불쌍히 여기심을 받아 늘 주님의 긍휼을 얻는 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겸손하게 주님 앞에 서게 하시고 주님 한 분밖에는 없다는 믿음으로 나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세상의 악한 영향력에 감염되지 않게 하시고 세상을 사랑하여 주님을 떠나는 일이 없게 하옵소서. 매일 죽는 경험을 통하여 세상의 악한 영향력을 몰아내게 하옵소서. 주님의 말씀이 저에게 누룩처럼 퍼지기를 원하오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